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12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앞에 열 화분이 보이는데요. 분을 털었습니다. 경매 영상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보이는 춘란이 있고 꽃대가 이제 안 보이는 춘란이 있어요. 꽃대가 보이는 거는 초화고요. 꽃대가 안 보이는 거는 제가 꽃을 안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믿으셔도 되는 게 4년 전에 제가 그 춘란 동해 피해 때문에 한 90, 80% 이상을 다 죽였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그거는 좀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경매 마감 시간은 당일 30일 저녁 9시로 하고요. 경매 출발가는 5,000원부터 출발하겠습니다. 5,000원, 출발가 5,000원이고요. 자, 택배비 무료. 그 다음에 택배 발송은 제가 2일날 일괄적으로 하겠습니다. 2일날, 1월 2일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놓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한 분 한 분 올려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데미지 전혀 없거든요. 이 끝이 뭐 타거나 그런 흔적이 없고요. 자, 1번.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자, 뿌리 끝까지 보여드리고요. 도장근은 제가 잘라서 톱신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마도 이렇게 보이고, 자, 이렇습니다. 놓고 그러면 자, 세촉이고요. 자, 그러면 예, 제일 마지막 이렇게 염육 보시고 이렇게. 자, 1번이었습니다. 2번입니다. 2번 쭉 보시면 이렇게, 예, 약간 나사변 형태를 띠고 있죠. 자, 들어서 보실게요. 자, 역시 뿌리 깔끔하고요. 자, 얘는 세촉에 신화가 두 개 이렇게 빵빵 달렸네요. 자, 전체적으로 좀 꼬인 그런 그 변 스타일 하고 있어요. 꼬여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살짝 볼까요? 이런 형태. 자, 염육을 좀 보시고요. 이런 형태. 자, 이렇습니다.
자, 2번이었습니다. 아, 3번입니다. 3번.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뭐 무지엽이라도 예, 스타일이 굉장히 이뻐요. 자, 그런 것들만 또 엄선을 했고요. 개 중에서도 끼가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경매 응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뿌리를 세척을 했는데도 난석이 나닥다닥 붙어 있죠. 예. 세촉에 이렇게 자마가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스타일이 굉장히 이뻐요. 그러면 얘가 자, 가운데 촉이 1대인데 양쪽 이제 이쪽을 보시면 얘 약하게 호줄이 하나 있거든요. 선명해요. 호줄은. 근데 선명합니다. 이렇게 선명하죠? 확실한 호거든요. 확실한 호인데 이게 톳줄이 제가 좀 봤거든요. 이거를 제가 좀 받아서 지금 어디가 1대인지 내가 1대 맞거든요. 근데 양쪽으로 올리면서 이 헛줄이 하나 <laughs> 생겼어요. 어쨌든 자, 그리고 잎 스타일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이게 출발가 4,000원이 하는 거는 조금 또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이런 것도 한번 올려봅니다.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자, 이렇게 벌브가 굉장히 이렇게 이쁘네요. 양쪽으로. 자, 이렇게 2번이었습니다. 아, 3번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4번입니다. 4번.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서 볼게요. 뿌리. 자, 이렇게. 자, 도장이 돼 있죠? 일부러 안 잘랐어요. 예, 보여드리고 제가 이거 무조건 도장근은 잘라야 됩니다. 아깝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꽃대 하나 있네요. 자, 자마 있고요. 그 다음에 세촉에 자마가 이렇게 하나 있고. 자, 볼게요. 야, 전진촉으로, 전진촉이 여기 전진촉이거든요. 벌브 좋죠. 그 다음에 스타일이 완전히 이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엽육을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입장이네요. 네 입장. 자, 이렇게 생겼네요. 좀, 자, 요런 형태고요. 자, 이렇게 3번이었습니다. 4번입니다. 4번. 죄송합니다. 자꾸 <laughs> 죄송합니다. 4번. 자, 다음 5번입니다. 5번. 자, 5번. 쭉 올라가서 볼게요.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도장돼 있고요. 도장돼 있고요. 자, 두 촉에 이렇게 신화 하나가 올라오고 있죠. 신화가 조금 예사롭지 않는데 어쨌든 그렇고요. 이렇게 꽃대 하나 있고, 두 촉에 이렇게 뿌리가 튼실한데 이렇게 꽃대가 달렸어요. 뿌리가 그 안 좋은 상태에서 두 촉에 이런 그 꽃대가 달리면 그 춘란은 뭔가 안 좋다는 이야기예요. 몸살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뿌리가 튼실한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거는 정상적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요런, 예, 야구 배트형 편도 보이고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계속해서 이걸 제가 이런 무지엽 형태 그리고 약간의 반성 이런 것들을 빼고 있는데요. 자, 여기 잎끝 마무리도 보시고 이런, 예, 빼고 있거든요. 좀 저렴하게, 예, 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그 난계 발전을 위해서 제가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난실이 좀 많이 비좁네요. 그래서 좀 빼야 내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두 가지 측면에서 제가 자꾸 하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난계 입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아, 네. 아, 좀 전에 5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자, 6번입니다. 6번. 자, 스타일. 와, 이쁩니다. 자, 이거 이제 난석 올리고 하면 제가 그런 작업도 보여드리면 훨씬 더 보기 좋을 텐데, 그렇게 보여드린 것보다 그냥 이렇게 그거 작업을 자꾸 하게 되면 춘란이 그 데미지 있기 마련이에요. 몸살하기, 한번 만짐 때마다 몸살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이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냥 보기는 좋지만 여러분들 또 보기 좋은 <laughs> 어쨌든 네. 아, 또 이야기가 길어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쭉 올려볼게요. 쭉쭉쭉쭉. 자, 예. 약간 시커먼 부분 여기가 딱 한 가닥에 보이는데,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촉에 신화 두 개가 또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세력이 붙다 보니까 이렇거든요. 꽃대는 없네요. 아직 안 봤다는 이야기고요. 자, 이 끝에 볼까요? 이런 형태. 네. 또 그 짝변이죠. 짝변. 짝변이 크게 뭐 이 전체적으로 짝변이 보인다면 입장에서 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 안 그러면 거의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자, 보기는 조금 나아요. 약간 그 환엽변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이 정도. 자, 여기가 난석이 올라가 있다 상상하시면 훨씬 이쁘겠죠. 자, 6번이었습니다. 다음 7번입니다. 7번. 자, 7번 쭉 보시면, 자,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뿌리. 예, 아주 좋죠. 거의 손을 안 댔어요. 지금 계속 소개한 것들이 거의 뭐 잘라내거나 그런 흔적이 안 보이죠? 제가 손질해서 다 보낼 겁니다. 자, 얘는 세촉이네요. 세촉. 세촉이고, 자, 전진촉 보면 이렇게 또 자마 보이는데요. 자마 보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이뻐요. 요건 뭐 이렇게 무늬종하고 끼어 팔기식으로 하면 꽤 뭐 예를 뭐 15만원 막 이렇게 20만원 부를 때도 있고 30만원 부를 때도 있고 막 그래요. 보면 이게 이제 무늬종하고 끼어 파는 걸 요걸 좀 또 잘 보셔야 되거든요. 우리 초보 되신 분들은 분명히 그 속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끼워 팔기식 그런 거. <laughs> 중간에 뭐 하나씩 이런 것들을 끼워서 파는데, 자, 이렇습니다. 자, 어쨌든 자, 출발가 5만원이고요. 아, 5,000원입니다. 아이고, 자꾸 말실수를 하게 되네요. 자, 스타일 7번이었습니다. 다음 8번입니다. 8번. 이렇게. 자, 들어서 볼게요. 자, 뿌리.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이 구촉이고요. 손 잡고 있는 게 구촉이고, 신화, 그러니까 전진촉이 꽤 길어요. 길게 나왔네요. 이렇게. 그러면 구촉부터 보시면, 자, 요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요런 스타일. 이렇게. 세 촉, 네 촉이네요. 네 촉인데 이제 전진촉으로 한번 보면 좀 길어지면서 이렇게. 스타일은 굉장히 이쁩니다. 예, 자, 이렇게 뭐 낙소분이나 이런 뭐 플라스틱 병도 상관없겠지만, 요런 거, 이런 상작으로 키워놓은 이렇게 자, 이런, 예, 무지엽, 네, 무지엽, 상자약으로 키우는 무지엽도 굉장히 이뻐요. 네. 자, 8번이었습니다. 자, 9번입니다. 쭉 보시고요. 전체적인 스타일이에요, 이게. 확대를 안 하죠. 이게 하도 이제 <laughs> 촉수가 많기 때문에, 예, 그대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춘란 자체가. 자, 한번 볼게요. 뿌리부터 쭉, 쭉. 와, 엄청납니다. 자, 얘는 하나, 둘, 세 촉에 여기 자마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놓고, 자, 전체적인 스타일이 이렇습니다. 자, 요거 원래 위에서도 찍으면 굉장히 이쁜데, 그렇죠? 이렇게. 와, 까랑까랑하네. 이런 거는 제가 꽃을 봐야 되는데, 와, 어쨌든 그렇습니다. 와, 잎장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더 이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잎장이네요. 얘는 타지 않을 것 같고, 여기까지 하면 여섯 잎장인데, 자, 전체적으로. 자, 7, 9번이었습니다. 자, 10번입니다. 10번. 자, 세 촉인데 자그마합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예, 자그만하고요. 자, 생강근도 보이죠. 여기가 1대였어요. 1대 생강근. 그러면서 아주 세엽성이었는데, 자, 요런 것도 그 관상하는 그 재미가 있거든요. 아, 조그만하니 해서, 예, 재미가 있어요. 올망졸망하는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죠. 올망졸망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세촉에 신 하나. 자, 이렇게 이쁩니다. 자, 이렇게 10번까지 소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좀 이상하네요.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저는 다음 또, 경매 5,000원 출발, 그 다음에 택배비 무료니까 많은 참여 해 주시고요. 또 특히 입문하신 분들, 이런 춘란 입문하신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